현재 미국은 대선 개표로 정신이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일부 경합 지역이 아직 결론이 나지 않아서 트럼프냐 바이든이냐 결정을 짓지 못한 상황이죠. 놀라운 점은 미국 주요 언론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트럼프가 초반부터 선전을 하면서 많은 경합 지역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대선일 이튿날인 4일 새벽 우리가 이번 선거에 이겼다며 선거 결과에 대해 경이롭다고 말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백악관 행사를 열어 이러한 입장을 발표하면서 사실상 승리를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직 최종 결과가 나오지 않은 펜실베니아에서 엄청나게 이기고 있다고 하는 등 주요 지역에서 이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이번 선거를 국민에 대한 사기 선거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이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것입니다. 펜실베니아와 같이 아직 우편 투표가 개봉이 안 된 곳에서 혹시 바이든의 역전이 일어나고 이것이 바이든 당선으로 연결이 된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대법원에 판결을 넘겨 실제 소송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초박빙인 미국 선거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는 주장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홍콩의 SCMP는 아시아 주요 지역인 한국, 대만, 일본, 홍콩 등에서 트럼프의 재선을 바라고 있다고 전합니다. 그 주된 이유로는 트럼프만이 중국의 횡포를 잠재울 수 있는 대통령으로 본다는 것입니다. 남중국해에서 중국은 필리핀이나 베트남 바다를 모두 자신의 영역으로 표기하고 있으며 연일 인접한 나라들의 각종 피해를 끼치는 것은 물론 세계적으로 지탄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오징어 등 수자원을 갈취하기 위해서 아르헨티나까지 중국 배를 몰고 가서 어자원을 싹쓸이하면서 전 세계적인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을 견제할 미국을 원하는 사람이 많은 것이죠. 게다가 반대편인 바이든은 여러 가지 면에서 친중적 색채로 인해서 아시아의 외면을 받는 상황입니다. 바이든은 그의 과거 인터뷰에서 중국은 문제가 아니다. 그들은 악당이 아니며 지속적인 발전을 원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한국에서 미국의 민주당은 한국보다 일본을 더욱 챙겨주는 모습이 다분하다고 하면서 트럼프는 일본을 좋아하는 것 같지만 그렇다고 노골적으로 일본 편만을 들지는 않고 있으며 한국을 G7에 들어오라고 적극 얘기하고 한국에서 처음으로 위안부 할머니를 만나는 등 한국인들에게 여러 가지 면에서 호감을 샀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Proposing a $40 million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그러다 보니 많은 면에서 한국인은 트럼프 재선을 바랍니다. 트럼프가 조금이나마 한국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면서 한국인들도 미국 대선 방송에 열중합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은 한국에 건드리지 말아야 할 마지노선들을 계속해서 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6.25 때 중국은 북한과 함께 남침을 하면서 한국에 사죄를 해도 모자란 상황입니다만 미중 간의 대립이 지속되면서 이것을 자신들이 미국을 이겼다며 항미 원조를 통해 애국심을 고취합니다. 이 가운데 괜히 BTS만 건드려서 전 세계적으로 구설수에 오르며 반중 분위기를 확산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 한국에 대해서 건드리지 말아야 할 중요한 마지노선 중 하나는 한복이라고 전해집니다. 한복은 한국인들이 자랑하는 전통 의복으로 최근엔 블랙핑크도 현대화된 복장으로 입고 등장하여 세계적으로 알려지며 그 아름다움을 과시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제 그것이 자기 것이라 주장하죠. 각종 중국의 드라마에는 주인공들이 한복을 입고 등장하며 예능 프로그램에는 한국이 자기 옷이라 떠듭니다. 상모를 돌리기도 하는 모습이 나오고 3355 한복을 입고 앉아 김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연변 지역에서는 아직도 김장김치를 담그는 한국의 풍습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과거와 다른 점은 이제 그런 것이 모두 한국이 아닌 중국의 고유의 풍습이라고 흐름을 바꾼 것입니다. 조선족들이 한복을 입었기 때문에 그것은 곧 중국의 옷이며 한복은 중국 것이라고 발전합니다. 최근 중국 당국이 조선족 교과서의 한글 표기를 없애는 작업을 하는 것과는 반대로 이중적인 모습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한복을 우선은 중국화시켜서 전 세계에 알리는 작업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며 나아가 한국이 중국의 속국이라는 이야기를 통해 한국 역사를 왜곡하는 동북 공정까지도 발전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한국만 그러는 게 아니라 베트남 전통 의상인 아오자이도 자신의 옷이라 주장합니다. 최근 미스 어스의 중국 대표는 베트남의 전통 의상 아오자이를 입고 등장해 베트남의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몽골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미 원나라가 몽골을 지배했다는 것을 역사적인 정설로 왜곡했습니다. 몽골 제국에 지배당했던 과거를 정반대로 바꾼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프랑스 박물관에는 몽골의 칭기스칸의 이름조차 언급하지 말라고 협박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가 중국의 막무가내식 억제에 어떻게 대응할지 크게 고심하는 상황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국이 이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중국의 많은 사업체가 저작권을 무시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뭐만 잘 되고 있다고 하면 그대로 베껴서 자신들이 컨텐츠화하려고 시도하는 것입니다. 넷플릭스에서 크게 히트친 킹덤 이후에 중국 사극에서 많은 배우들은 한복을 입게 됩니다. 이들은 자신들도 한복을 입고 드라마에 나오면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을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한국은 뭔가 대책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중국이 이렇게 자신들의 문화 콘텐츠가 문화 대혁명으로 사라지게 되어 주변국의 문화들을 그대로 베끼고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는 행태는 더 이상 볼 수 없다는 것이 공통된 의견입니다. 또한 한국은 이러한 중국의 동북 공정, 한복 공정에 어떤 묘수가 없을까 고민하게 되는 시점입니다. 그렇지만 중국의 횡포 때문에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처럼 주변국들은 격분하면서도 그냥 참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국 네티즌이 올린 한복에 대한 트윗 하나가 이것이 중국을 잠재울 수 있다는 기대감이 듭니다. 아름다운 한복은 독재자에 맞선 민주화 혁명에도 함께 했어. 왜냐하면 한국이 우리 전통 의복이기 때문이라는 트윗을 한 것입니다. 네티즌들은 환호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중국이 더 이상 한국을 자기 옷이라고 주장하지 못할 것이라고 반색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냐하면 중국에서 민주화 운동은 있을 수 없는 일로 그러한 비슷한 일이 발생한다면 공산당 당국은 모든 것을 차단하고 한복 이야기를 없던 일로 할 것입니다. 현재 방송되는 모든 예능에서 한복은 자취를 감추고 오히려 단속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한 네티즌들은 앞으로 민주적인 시위를 할 때 모두 한복을 입고 나가는 게 좋겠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한복은 민주화 운동을 할 때 입는 옷이라고 계속해서 전 세계에 홍보하는 게 어떠냐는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민주화라는 단어조차도 엄격하게 금기시 되어 있으므로 이를 역이용하자는 발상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전 세계의 많은 업체들이 이와 같은 발상을 통해 이미 중국을 막으려 했다는 점입니다. 일각에서는 민주화를 염원합니다와 같은 문구를 자신들의 각종 창작물에 그대로 집어넣으면 절대 베끼지도 못하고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이들이 중국에 가져가지도 않을 것이라는 의견을 제기합니다. 특히 한국은 민주화의 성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최근 태국과 홍콩 등에는 민주화 운동이 벌어지는데 이들은 하나같이 우리도 한국처럼 될 수 있다, 한국의 민주화 운동처럼 성공하길 기원한다 라며 한국이 모범이 되는 국가라고 지칭했습니다. 홍콩 우산연맹의 주역 조슈아 웡 역시 수차례 자신의 트윗에 한국의 민주화 운동을 언급하며 홍콩에도 태국에도 동일한 일이 일어나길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아름다운 한복을 민주화 운동의 상징으로 만들고 끊임없이 홍보하면 중국도 억지가 잦아들 것입니다. 한 네티즌은 백의민족의 하얀색 한복이 민주화를 상징한다면 멋진 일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중국이 한국의 전통 문화를 자기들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다양한 아이디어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네티즌들은 한복을 건드리는 것은 선을 넘었다며 이러한 행동은 중국을 더욱 고립시킬 것이라 경고합니다. 중국도 자신의 전통 의상이 많이 있고 수많은 소수민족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한류 콘텐츠가 인기를 끌고 전세계에서 한국 의상에 관심을 갖게 되면서 그것마저 베끼려는 움직임은 한국에 결국은 원한을 심게 되며 양국 간에 좋을 일이 없습니다. 한복이 정말 민주화 운동의 상징이 되기 이전에 중국은 관련 움직임을 멈춰야 할 것입니다. 테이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4월 0시를 기준으로 일본 제철이 보유한 P&R 주식에 대한 대구지법 포항지원의 압류명령 공시송달 기한이 만료됩니다. 우선 지금까지의 상황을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본 전범 기업에게 강제동원 피해자에 대한 배상을 하라는 대법원의 판결은 2018년에 나왔습니다. 재판에 걸린 시간은 무려 10년이 넘습니다. 일본 강제동원 피해자 대리인단은 2018년 선고 이후 지속적으로 일본 제철과의 대화를 요구했습니다. 판결 이행 방식 등을 협의하자는 요청을 했죠. 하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회의 테이블에 얼굴을 맞대고 앉아본 적도 없습니다. 일본 제철은 패소했음에도 전혀 배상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피해자들은 국내 법원에 포스코와 일본 제철의 합작사인 P&R 주식을 압류해 매각하겠다는 신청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로도 일본 제철은 국내 자산 매각 과정에 어떠한 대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은 올해 6월 압류 관련 서류에 대한 공시송달을 결정했습니다. 공시송달이란 상대방이 재판 서류를 받지 못할 경우 예외적으로 상대방에게 전달된 것으로 보는 송달 방식입니다. 이에 따라 오는 4일 0시부터는 일본 제철의 압류 관련 서류가 도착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법적으로 압류 명령이 전달된 것으로 간주돼 효력이 발생하고 본격적인 압류 절차에 들어가는 것이죠. 문제는 일본 정부도 강력한 맞대응 카드를 준비하고 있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앞으로가 한일 관계의 중대 고비가 될 전망입니다. 2일 외교당국에 따르면 양국은 꾸준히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로 간의 입장차가 극심합니다. 4일 0시 기준으로 공시송달이 완료되면 일본 제철이 11일 0시까지 항고하지 않을 경우 주식 압류 명령은 확정됩니다. 이후 법원은 강제동원 피해자들에게 배상금을 지급하기 위해 압류한 자산을 처분하는 현금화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일본 제철은 현재까지 아무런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들은 일본 정부에게 모든 책임을 넘기고 자신들은 뒤로 숨은 상황입니다. 전범기업인데도 반성은커녕 비겁한 행태를 보이고 있죠. 물론 법원이 현금화 명령을 내리더라도 실제 매각까지는 실무적인 시간이 들어갑니다. P&R 주식을 현금화하기 위해서는 법원의 매각 명령 결정이 필요합니다. 법원은 매각 명령 결정 과정에서 지난 6월 일본 제철의 의견을 묻는 신문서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채무자 측에 신문서가 전달됐는지 확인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서로의 의견 청취 이후에는 자산감정 절차가 필요합니다. 이 평가는 수개월에 걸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실제 매각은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압류 확정만으로도 해당 자산은 묶이게 됩니다. 따라서 일본 정부와 일본 제철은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크죠. 공시송달 만료 기간이 도래하자 일본 언론들은 관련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일본의 보도를 종합하면 일본 정부는 한국 법원의 일본 징용기업 자산 매각에 대비해 다양한 보복 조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일본 언론이 소개한 내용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관세 인상, 송금 중단, 비자 발급 제한, 금융 제재, 일본 내 한국 자산 압류 등이 거론됩니다. 일본 1위 언론 요미우리 신문은 보도를 하며 특히 관세 인상이나 송금 중단의 비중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나가 아닌 복수의 안이 검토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교토통신은 전날 비자 발급 요건의 엄격화와 주한 일본 대사의 소환 등이 선택지로 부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극우 성향 산케이 신문은 이미 지난 4월부터 기사를 내고 있는데요. 일본 정부가 일본 내 한국 자산을 압류하고 한국산 제품 관세 인상 등 두 자릿수의 보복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자릿수란 10가지 이상의 보복 방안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허풍을 떠니 오히려 감흥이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10가지 카드를 꺼내면 일본도 고스란히 역풍을 맞습니다. 자신들도 10가지 피해를 입는다는 것이죠. 일본의 관련 책임자들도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연일 입장을 밝히고 있죠. 우선 아베 총리의 이입 스가 관방장관은 지난 1일 요미우리 TV에 출연해 이렇게 밝혔습니다.
한국의 일본 징용기업 자산 매각 가능성에 대비해 모든 대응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방향성은 확실히 나와 있습니다. 관련이 있는 일본 기업에는 정부에서 담당팀을 만들어 대응하고 있습니다. 장황하게 이야기는 했지만 구체적인 대응책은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확실한 사실이 있습니다. 전범 기업에게 대응하도록 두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이번 사태는 한국 정부와 전범 기업의 문제가 아닌 양국 정부 사이의 갈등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지난 6월 말에는 모테기 외무상도 관련 발언을 했습니다. 현금화가 이루어진다면 대단히 심각한 사태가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강경화 장관에게도 여러 차례 말해왔습니다. 전문가들은 4일 이후 양국이 전면적인 대치를 하지는 않을 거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 현금화까지 외교적인 협의의 기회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양국의 외교적인 협의가 여전히 제자리 걸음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이죠. 한일 두 나라의 관계는 수교 이래 최악의 상황입니다. 작년 7월 한국을 향해서 예고 없이 행해졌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도 여전히 진행형입니다. 화이트리스트 배제도 번복되지 않았습니다. 정상 간의 대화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후 국장급 대화를 꾸준히 진행하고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 진척은 있었던 것은 맞지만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자산현금화 문제에 대해서는 별다른 진전이 없었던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어떻게든 자산 매각을 막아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한국과 일본의 모든 갈등이 사실 대법원 판결 이후 시작된 것입니다. 반도체 수출 규제 등 모든 경제 보복이 자산 매각을 막기 위해서 시행된 것이죠. 우리 정부 역시 현금화가 양국 관계에 가져올 영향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금화 자체는 사법 절차에 따른 일이라는 입장도 확고합니다. 대법원 판결이기 때문에 정부가 시행 여부를 결정할 수 없다는 겁니다. 다만 모든 대책은 실제 매각 절차가 이루어진 이후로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양국 모두 이런 인식은 가지고 있습니다. 현금화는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것이 좋다. 피하는 방법은 일본이 사과하고 자발적으로 피해자에 대한 배상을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한국 정부는 파국을 막기 위해 다양한 해법들을 일본 정부에 제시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지난 3, 4월쯤 일본 기업의 손실을 보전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거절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이 이렇게 안하무인으로 나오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1965년 한일 청구권 협정입니다. 이 체제를 뒤집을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목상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은 아무런 배려 없이 버티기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부탁을 해야 하는 상황이니 말입니다. 아무튼 정부는 일본의 추가 보복 조치에 맞서는 강력한 대응책들을 마련해 놓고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일본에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이번 기회로 모든 질서를 바로잡아야 합니다. 한국 정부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닥터시사TV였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